빰빠밤 빠라바라밤 빠람. 안녕하십니까. 사천뉴스 앵커 시골딱입니다. 꺾이요! 오늘 사건은 학교, 학원, 가정집을 불문하고 독버섯이 마구 자라나고 있다는 제보를 받고 전해드리게 되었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기자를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은미 기자. 네, 현장에 나와 있는 김은미 기자입니다. 벌써 제 마이크 위에도 이렇게 꼬마 버섯이 번식을 하고 있는데요. 저 뒤편에서도 장롱에 붙어서 버섯들이 자라나고 있습니다. 버섯들이 자라고 있는 곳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침대 구석, 화장실, 거울의 측면 부분, 그 부분까지 버섯들이 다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시골쥐 은미키입니다.
제가 사실은 연기를 살짝 못하거든요. 아까 본 그 발연기는 그냥 못 본 걸로 해주세요. 여러분들, 특히 고3분들 이번에 수능 선물로 받았을 음식이 초콜릿일 건데요. 이 초콜릿을 활용을 해가지고 버섯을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제가 알아버렸습니다. 일단은 네이버에다가 페페로샤치? 그 초콜릿 이름 뭐였지? 아, 페레로로쉐 버섯이라고 딱 치면은 여기, 여기, 여기 보이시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버섯을 이걸 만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다, 이것을 제가 구독자분들께 소개를 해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영상을 찍어봅니다.
이거 근데 굉장히 비싼 거 아시죠? 이게 버섯 머리가 되고 이게 버섯 줄기? 기둥? 기둥이라 해야 되나? 그게 하이트 될 거니까 여기 보면은 이렇게 붙어 있어요. 한쪽은 붙어 있고 한쪽만 떨어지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일단은 이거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티커가 나중에 뿌리 역할을 해줄 거래요. 이 버섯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통통한 버섯, 날씬한 버섯, 길다란 버섯, 예쁜 버섯, 못생긴 버섯, 뭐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제가 이번에 만들 것은
통통한 버섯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디테일을 살리기 위해서 이 모자를 살짝 뒤로 한번 제꼈다가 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걸로 이렇게 뿌리를 고정하는 거예요. 어? 야, 아닌데. 버섯 같나요? 버섯 같죠? 하나 한번 더 만들어 볼까요? 이번에는 약간 좀 긴 버섯. 지금 방금 제 버섯이 지금 떨어진 거예요? 이렇게. 진짜 버섯 같다니까요. 이게 이렇게 봐갖고 이상하게 보이는 거예요. 꽤 버섯 가족 같죠? 자, 이렇게 수능 선물로 받은 페페로쉐를 맛있게 먹으면서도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살짝 알려드렸는데 어떤가요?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게 은근 재미가 굉장히 쏠쏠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주 목요일 10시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찍!